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미국 증시에서 가장 뜨겁고 또 가장 논란이 많은 기업이죠. 바로 팔란티어에 대해 아주 깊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작년에만 주가가 삼백사십 퍼센트 넘게 올랐고요. 에스앤피 오백에도 편입됐어요. 와, 진짜 엄청나죠? 그런데 이렇게 잘 나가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한테는 여전히 대체 뭐 하는 회사야 싶은 참 미스터리한 회사이기도 합니다. 바로 이 질문이죠. 그래서 팔란티어, 대체 뭐 하는 회사야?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한 번쯤은 이런 궁금증 가져보셨을 거예요. 괜찮습니다. 오늘 저랑 같이 이 미스터리의 실타래를 하나씩 아주 알기 쉽게 풀어가 볼 거니까요.
아니, 심지어 이분 뉴욕대 교수님이시고 가치평가의 교황이라고까지 불리는 세계적인 전문가거든요. 이런 분마저도 솔직히 나도 잘 모르겠다고 할 정도니까 우리가 헷갈리는 게 어쩌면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바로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 팔란티어의 진짜 모습을 제대로 파헤쳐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팔란티어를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야 해요. 이 회사가 어떻게 태어났는지 그 시작점부터 봐야 하거든요. 아주 극적인 탄생 스토리가 있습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구일일 테러였습니다. 그때 정보기관들이 데이터를 다 가지고 있었는데도 이걸 제대로 연결하지 못해서 그 끔찍한 비극을 막지 못했잖아요. 바로 거기서 페이팔의 창업자 피터 틸이 아이디어를 얻은 거죠. 이 흩어져 있는 점들을 기술로 연결할 수만 있다면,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으로 탄생한 게 바로 팔란티어입니다. 심지어 첫 투자자가 누구였는지 아세요? 바로 씨아이에이였습니다. 여기서부터 이 회사의 성격이 딱 드러나는 거죠.
씨이오 알렉스 카프가 한 이 말을 보면 더 확실해져요. 우리의 핵심 임무는 서방, 특히 미국을 세계 최강으로 만드는 것이다. 와, 정말 직설적이죠? 다른 실리콘밸리 회사들처럼 뭐 세상을 연결한다 같은 뜬구름 잡는 소리 안 합니다. 그냥 대놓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미국 편이다. 그래서 지금도 중국이나 러시아 같은 적대국과는 절대 거래하지 않는 겁니다.
자, 그럼 이 회사가 어떻게 그렇게 대단한 일을 하는 걸까요? 이제 진짜 핵심, 이들의 비밀병기라고 할 수 있는 기술 얘기를 해볼게요. 바로 ontology라는 겁니다.
여러분, 구슬이 서말이어도 꿰어야 보배다. 이 속담 다들 아시죠? 이게 진짜 팔란티어를 한마디로 설명하는 말이에요. 팔란티어는요, 데이터를 새로 만들어내는 회사가 아닙니다. 이미 여기저기 널려있는 막 뒤죽박죽 섞여있는 데이터들을 싹싹 긁어 모아서 그걸 연결하고 의미를 찾아주는 일을 하는 거죠.
그럼 그 ontology라는 게 대체 뭐냐? 아주 쉽게 말하면 데이터 세상의 번역기 혹은 지도 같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메일 파일에 있는 고객 번호랑 엑셀 파일에 있는 주문 번호가 사실은 같은 사람을 가리킨다는 걸 연결해주는 규칙 같은 거죠.
이게 왜 그렇게 대단하냐면요. 기존의 회사들이 쓰던 복잡한 시스템을 하나도 안 건드려요. 그냥 그 위에다가 의미의 층을 하나 싹 덮어 씌우는 방식이거든요. 이게 바로 다른 회사들은 절대 따라할 수 없는 팔란티어만의 강력한 무기, 즉 기술적 해자가 되는 겁니다. 이걸 통해서 사람도 그리고 에이아이도 드디어 데이터가 무슨 뜻인지 알아듣게 되는 거죠. 이걸 빅데이터 의사에 비유하면 이해가 확 돼요. 자, 어떤 회사가 와서 요즘 물건 배송이 자꾸 늦어져요 하고 말해요. 이게 배가 아프다는 증상이죠. 보통 다른 솔루션들은 그냥 아, 그럼 배송 트럭을 늘리세요 하고 진통제를 줍니다. 근데 팔란티어는 달라요. 지난 십 년치 이메일, 엑셀 파일, 공장 센서 데이터까지 환자의 모든 기록을 싹 다 뒤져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 알고 보니까 특정 부품을 만드는 하청업체에 문제가 있었던 거죠. 이게 바로 근본 원인, 증상만 보는 게 아니라 병의 뿌리를 찾아내는 겁니다. 진짜 대단하죠?
자, 이렇게 대단한 기술을 가졌으니 돈도 잘 벌어야겠죠? 이제 이 기술이 어떻게 돈으로 바뀌는지 그 비즈니스 엔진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매출을 딱 뜯어보면 아직은 정부 쪽 일이 절반이 좀 넘습니다. 뭐 씨아이에이가 첫 투자자였으니 당연하죠. 이게 아주 든든한 캐시 카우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그런데 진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건 여기가 아닙니다. 바로 이 상업 부문, 그러니까 일반 기업들 상대로 하는 사업이 지금 미친 듯이 크고 있다는 거예요. 이 그래프 좀 보세요. 말이 안 나올 정도입니다. 특히 제일 중요한 미국 시장에서 일반 기업들한테서 버는 돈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무려 백이십일 퍼센트가 늘었어요. 백이십일 퍼센트요? 이건 그냥 성장이 아니라 폭발이죠. 팔란티어가 이제 정부의 비밀 무기에서 모든 기업을 위한 필수 운영체제로 변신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그리고 미래를 볼 수 있는 더 확실한 지표가 있습니다. 잔여 계약 가치라는 건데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미리 받아놓은 주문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계약은 이미 다 했는데 아직 일은 다 안 해주고 돈도 다 안 받은 거죠. 그런데 미국 상업 부문에서 이 수치가 무려 백구십구 퍼센트나 늘었다는 겁니다. 이건 뭐 앞으로 매출이 훨씬 더 빠르게 늘어날 거라는 예고편이나 다름없죠. 자, 여기까지 들으면 와, 이거 완전 무조건 사야 하는 주식 아니야? 싶으시죠? 그런데 이제부터가 진짜 문제입니다. 바로 팔란티어를 둘러싼 가장 뜨거운 감자, 이 어마어마한 주가에 대한 논쟁이죠. 여러분, 이 숫자 한번 보세요. 이백삼십. 이게 뭘까요? 이게 바로 팔란티어가 앞으로 벌어들일 이익에 비해 주가가 얼마나 비싼지를 나타내는 지표, 선행 피이알이라는 겁니다. 이백삼십 배요. 보통 잘 나가는 기술주가 한 이십 배, 삼십 배만 돼도 너무 비싼 거 아니냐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백삼십 배라니. 일단 이 숫자를 머릿속에 꽉 박아두세요. 지금부터 다른 것들과 비교해 드릴게요.
자, 다른 회사들이랑 비교해보면 이 이백삼십이라는 숫자가 얼마나 말이 안 되는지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 데이터 쪽에서 가장 비슷하다는 스노우플레이크보다도 훨씬 비싸고요. 지금 전 세계 시장을 이끌고 있는 매그니피센트 세븐이라고 불리는 최강의 기업들 있죠. 걔네들 평균이랑은 아예 비교하는 게 의미가 없을 정도예요. 시장이 팔란티어에 어마어마한 기대를 걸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월가의 똑똑한 분석가들이 뭐라고 하겠어요? 이거 너무 위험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른바 곰들의 주장, 약세론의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지금 주가는요, 팔란티어가 앞으로 몇 년 동안 단 한 번의 실수도 없이 매년 사십 퍼센트 이상씩 계속 성장할 거라는 그야말로 완벽한 미래를 미리 다 땡겨와서 반영한 가격이라는 거예요. 근데 현실에서 그런 일이 가능할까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게 이들의 걱정인 거죠.
자, 이제 그림이 좀 그려지시나요? 기술은 정말 대단하고 성장세도 무서운데 가격은 너무 비싸고. 이제 투자자인 우리가 마주한 이 딜레마를 한번 깔끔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결국 딱 이 두 가지 관점이 팽팽하게 맞서는 거예요. 한쪽, 그러니까 강세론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팔란티어는 그냥 소프트웨어 회사가 아니다. 이건 기업을 위한 새로운 운영체제, 즉 오에스다. 아무도 따라할 수 없는 ontology 기술을 가졌고 인공지능 플랫폼이라는 날개까지 달았으니 이제 시작이다. 이게 강세론의 핵심이고요. 반면에 반대쪽, 약세론자들은 고개를 젓습니다. 무슨 소리냐? 그 좋은 얘기는 이미 주가에 다 반영돼서 거품만 잔뜩 꼈다. 작은 실수 하나만 나와도 와르르 무너질 수 있는 위험한 주식이다. 라고 경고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 질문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팔란티어는 과연 미래 산업의 표준이 될 혁명적인 운영 체제일까요? 아니면 언젠가 터져버릴 역사상 가장 큰 거품 중 하나일까요? 오늘 제가 정리해드린 내용들이 여러분이 스스로 답을 찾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선택은 어느 쪽이신가요?